음성군은 민선 7기 3년 동안 모두 150건의 공모사업 선정으로 모두 6천억 원이 넘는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군은 이 중에서도 정주 여건 개선과 지역 발전에 집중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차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음성군은 민선 7기 3년 동안 모두 150건의 공모사업에 선정돼 모두 6,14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국립소방병원 건립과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굵직한 성과들이 눈에 띕니다.
민선 7기 3년간 선정된 공모사업은 총 150건, 총사업비 6,143억 원 규모로 국립소방병원 건립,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총사업비 100억 원 이상 대규모 사업만 16건이 선정되어
다양한 분야의 공모사업 중에서도 대부분 정주 여건 개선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는 인구 증가와 음성 지역 발전을 위한 구상인데요. 정주 여건 개선과 인프라 구축을 위한 반다비 국민체육센터가 내년 하반기 준공 예정입니다. 또 생활문화센터와 역사문화박물관도 건립해 생활과 체육, 문화 등 어느 하나 놓치지 않겠다는 계획.
정주 여건을 위한 SOC 분야에 총 3,734억 원 규모의 90개 사업이 선정되어 2025년 이후 정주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선 7기의 성과는 민선 6기와 비교했을 때 더 빛을 발하는데요. 민선 6기 4년간 공모사업 선정은 모두 79건으로 총사업비 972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사업 건수는 2배, 총사업비 규모는 6배 이상 상승한 겁니다. 국도비 확보액도 지난해 5,133억 원을 확보했고 이번 제2차 추가경정 예산 규모도 모두 8,940억 원으로 증가해 지역 발전에 한몫했습니다.
국도비 확보액은 지난해에는 5,133억 원을 기록하였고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 규모도 8,940억 원대로 대폭 증가하여.
군은 민선 7기 성과들을 토대로 2030 음성시 승격을 목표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CCS 뉴스 차현주입니다.